하박국 일 장. 그 선지자 하박국이 보았던 그 선포이다. 어느 때까지 여호와여 내가 도움을 구해도 주께서 듣지 않으시며 내가 주께 폭력이라고 부르짖어도 주께서 구원하지 않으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내게 불의를 보게 하시며 또 주께서 고통을 지켜보고만 계십니까? 그러나 파괴와 폭력이 내 앞에 있으며 또 논쟁이 있고 싸움이 일어나나이다. 그러므로 율법이 마비되었고 또 공의가 영원히 시행되지 못하나이다. 이는 사악한 자가 그 의인을 둘러싸고 있음이라. 그러므로 공의가 혼돈스럽게 시행되나이다. 너희는 그 나라들을 보고 지켜보아라. 그리고 무서워하고 무서워하여라. 이는 내가 너희 시대에 이를 실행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것이 전해져도 너희는 믿지 않을 것이라. 이는 보아라, 내가 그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킬 것이니 가차없고 성질이 급한 그 민족이며 자기에게 속하지 않은 거주지들을 점령하려고 땅의 넓은 지역으로 그 가는 자들이라. 그들은 무섭고 두려우며 그 심판이 그들에게서 그리고 그 위엄도 나오며 또 그의 말들은 표범들보다 빠르며 또 그들은 저녁 늑대들보다 잽싸고 그의 마병들은 진격하여 또 그 마병들은 멀리서 올 것이니 그들은 재빨리 먹으려고 독수리같이 날도다. 그들은 모두 폭력을 위해서 올 것이며 그들의 얼굴은 앞쪽으로 전부 향해 있고 또 그는 포로들을 모래같이 모으도다. 또 그는 그 왕들을 조롱하며 또 고관들은 그에게 비웃음을 당하며 또 그는 모든 요새를 비웃으며 흙을 쌓아 또 그것을 점령하도다. 그때 그는 바람같이 휩쓸고 또 지나간다. 그리고 그는 죄값을 지불할 것이니 이, 이들은 자기 힘이 자, 자신 어, 신이기 때문이다. 주께서 옛적부터 계시지 않으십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은 나의 거룩하신 분이시니 우리가 죽지 않을 것이라. 여호와여, 심판을 위해 주께서 그를 두셨으며 또 반석이시여 책망하시러 주께서 그를 배치하셨나이다. 주의 눈은 악을 보기에 정결하시며 또 주께서 고통을 쳐다보실 수가 없는데 어째서 주께서 배신자들을 쳐다보시며 사악한 자가 자신보다 의로운 자를 삼킬 때 주께서는 침묵하십니까? 또 주께서 바다의 물고기들 같이 사람을 만드시며 그를 다스리지 않는 기는 것 같이 하셨나이까?
그들 모두를 낚시 바늘로 그가 끌어올리며 그의 끈은 그물로 잡고 그의 그물로 그들을 잡아 모읍니다. 그러므로 그는 즐거워하며 또 기뻐하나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끄는 그물에게 제물을 잡아 드리며 그 그물에 향을 피워 올리니, 올리니 이는 그것들로 그의 몫은 기름지며 또 그의 음식은 풍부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그의 끄는 그물을 비게 하시지 않으시며 또 계속적으로 죽이는 민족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 내가 내 초소에 서고 또 망대 위에 자리 잡아서 또 주께서 무엇을 내게 말씀하시는지 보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무엇을 내 호소에 답해야 할지 지켜볼 것이라. 그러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셨고 또 주께서 말씀하셨다. 계시를 기록하며 그 판들에 잘 기록하여 그래서 그가 달리면서도 그것을 소리내 읽도록 하여라. 이는 계시, 계시가 아직도 정해진 때를 위해 있고 그러나 그것이 마지막을 갈망하니 또 거짓이 아니며 비록 그것이 더디 와도 그것을 기다려라. 이는 그것은 반드시 올 것이며 그것은 지체하지 않을 것이라. 보아라, 그는 건방지고 그 영혼은 그에게 올바르지 못하나 그러나 의인은 그의 신실함으로 살 것이라. 그리고 또한 그 술은 배신하게 하며 교만한 사람은 결과를 가지지 못하니 그 취향을 스올같이 넓히니 또 그는 죽은 것과 같다. 그리고 그는 만족하지 않으며 또 그는 그 모든 나라들을 그를 위해 모으고 또 그는 그 모든 백성들을 그를 위해 소집한다. 이들 모두가 그에 대해 자문과 또한 그를 위해 풍자와 속담을 짓지 않겠는가. 또 그들이 말할 것이라. 화 있도다. 자기 것이 아닌 것으로 많게 하는 자여 언제까지인가. 또 많은 빚으로 그를 무겁게 하는 자여 너희 채무자들이 갑자기 일어나며 또 네 위협자들이 너를 흔들어 놓지 않겠느냐. 그때 너는 그들에게 약탈물이 될 것이라. 이는 내가 많은 민족들을 약탈하였으니 백성들의 모든 남은 자들이 너를 약탈할 것이니 이는 사람의 흘린 피들과 또 땅과 마을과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행한 폭력 때문이라. 화 있도다. 자기 집을 위하여 강탈로 악한 이익을 내는 자들이여. 그는 자기의 둥지를 높은 곳에 놓아두려 하며 악한 손에서 구출되려 하는구나. 많은 백성들을 끝낸 것은 내 집에 창피를 계획한 것이며 또 내 영혼을 죄짓게 한 것이라. 이는 돌이 담으로부터 소리 지르며 또 서까래가 나무에서부터 대답하기 때문이라. 화 있도다. 도시를 피로써 건설하는 자여.
또 마을을 사악함으로 세우는 자여, 보아라, 이것이 만군의 여호와에게서 온 것이 아니냐. 백성들이 부를 위하여 수고하며 또 사람들이 공허한 것을 위해 힘 빼는 것이라. 이는 그 물이 바다를 덮는 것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것이 그 땅에 가득하여 지게 될 것이라. 화 있도다. 그 이웃에게 마시게 하여 독을 더하며 또 참으로 취하게 하여 그들의 나체를 보려고 하는 자여, 너는 영광보다도 수치로 배부르게 될 것이며 또한 너도 마시고 또 그 포피를 보일 것이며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너에게 돌려질 것이니 그리고 불명예가, 불명예가 네 영광이 될 것이라. 이는 레바논에게 행한 폭력이 너를 덮을 것이며 또 짐승을 학대한 것이 너를 산산이 부술 것이니 이는 사람의 흘린 피들과 또 땅과 마을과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폭력, 폭력 때문이라. 우상에게 무슨 소득이 있는가? 이는 그 우상을 만드는 자가 만드니 부어 만든 우상과 거짓의 선생이라. 이는 만드는 자가 그것을 만들어 신뢰하나 말 못하는 신상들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화 있도다. 나무에게 깨어나라 고 하며 침묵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이것을 가르치라 고 하는 자여, 보아라, 그것은 금과 은으로 입혀 있고 또 그의 가운데에는 어떤 영도 없도다. 그러나 여호와는 그의 거룩한 성전에 계시니 그 땅의 모든 것들아 그분 앞에서 잠잠히 있으라. 하박국 삼 장. 시기오놋에 맞춘 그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소식을 들었으며 여호와여, 내가 주의 행하심을 두려워하였나이다. 연수들 중에 그것을 소생시키소서. 연수들 중에 주께서 알려지게 하소서. 진노 중에 주께서 긍휼하심을 기억하소서. 하나님은 데만에서부터 오셨고 거룩하신 분은 바란산에서부터라. 셀라. 그의 위엄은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양은 그 땅을 채웠도다. 또 그의 광명은 빛같이 있으며 그의 손에서부터 광선이 있고 또 거기에 그의 힘의 감추어짐이 있도다. 염병이 그의 앞에서 갔으며 그의 발을 따라서 역병이 나갔도다. 그는 서시며 또 땅을 측량하신다. 그는 보시며 또 나라들을 이 뛰게 하시고 또 지속되는 산들은 스스로 무너졌도다. 영원한 언덕들은 내려앉고 그의 궤도는 영원하시도다. 구산의 천박들이 환난 아래 있음을 내가 보았으며 미디안의 땅의 휘장들이 흔들리나이다. 강들로 인해서 여호와는 노하시나이까? 혹은 주의 분노는 강들로 인함이나이까? 혹은 주의 진노하심은 바다를 인함이나이까? 이는 주는 주의 말 위에 주의 구원의 병거들 위에 타시기 때문이라. 주의 활을 꺼내서 쏘려 하시니 지파들의 맹세로 말한 대로입니다. 셀라. 강돌로 주께서 땅을 쪼개셨습니다. 산들이 주를 보고 고통하며 물의 급류가 지나가고 깊음이 그 소리를 내며 또 그의 손들을 높이 들었나이다. 해와 달이 높은 자리에 서 있으며 주의 화살의 빛으로 그것들이 갔으니 주의 창들의 번개의 그 번쩍임이라. 주께서 진노하심으로 땅을 행진하셨으며 분노하심으로 나라들을 타작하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 나오셨나이다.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주께서 사악한 자의 집에서부터 머리를 치셔서 밑에서 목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그의 막대기로 그 지도자의 우두머리를 찌르셨으니 그들이 나를 흩어 놓으려 휘저었으며 그들의 오만은 숨어서 가난한 자를 먹이려는 것과 같나이다. 주께서 주의 말들로 그 바다 위로 많은 물들의 더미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듣고 또 내 내장은 전율했으며 소리에 내 입술이 떨었나이다. 내 뼈들로 썩음이 들어왔고 또 내 자리 밑에서 나는 흔들렸으나 그러나 나는 백성이 공격하러 올라오는 환난의 날을 기다릴 것이라. 비록 무화과 나무가 싹을 내지 않고 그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올리브나무의 수확으로 낙심되고 들판이 먹을 것을 생산하지 못하며 우리에서부터 양떼가 끊어지고 또 외양간에 소들이 없어도 그러나 나는 여호와로 소리치며 내 구원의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것이라. 주님 여호와는 내 재산이시며 또 내 발들을 사슴같이 두시며 내 높은 곳에서 나로 걷게 하시도다. 지휘자를 위하여 내 현악기를 위한 것이라.